안녕하세요, 서인국입니다. 백상의 시상자로 서게 돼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윤희입니다. 서인국 씨, 우리 왕의 얼굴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
네, 정말 오랜만에 뵙고 얼마 전에 예능 프로그램에서 저를 되게 잘 챙겨주고 싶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제가 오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지금 너무 긴장이 돼서 저 좀 챙겨주세요.
알겠습니다. 누나만 믿으십시오. 여러분, 지금 서인국 씨가요, 384기동대 촬영 중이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정말 대놓고 잘 챙겨주시네요. 그러면 저도 대놓고 조윤희 씨가 보여줄 코미디 연기 Key of Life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TV 부문 드라마 작품상, 과연 어떤 작품들이 이름을 올렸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TV 부문 드라마 작품상.
그 주성주?
여기
MBC 그녀는 예뻤다. TVN 시그널.
진짜였어.
SBS 육룡이 나르샤.
너의 자리는 없다.
TVN 응답하라 1988. KBS 태양의 후예.
네, 백상이 선정한 최고의 드라마 작품상 발표하겠습니다. 긴장되네요, 제가. 네, 발표하겠습니다. TVN 시그널 축하드립니다.
TVN 시그널은 과거로 돌아가 미래를 바꾸는 신개념 추리 수사물로 탄탄한 전개, 판타지적인 요소를 가미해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으로 극의 몰입을 도우며 명품 드라마란 극찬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위해 김원석 PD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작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언제까지 제가 이런 행운을 진짜 꿈 같은 작품을 계속 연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번에야말로 정말로 작품상을 받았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나라 이런 시상식에서 아까 신원호 감독도 말했지만 연출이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배우분들은 상을 받고 계시고 그렇지만 지금 이 시간 테레비를 보면서 혹은 촬영 현장에서 시그널 작품상 수상을 자기 일처럼 기뻐해 주실 우리 시그널 스태프 여러분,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겠고 지금 떠오르는 최상목 촬영 감독님, 그 다음에 이서재준 조감독, 그리고 우리 오승준 PD 이하 제작부, 그 다음에 이상백 대표님, 에이스토리 이상백 대표님, 그 다음에 최진희 상무님 이하 CJ 프로듀서분들 다 함께 이 영광을 함께 하겠고요. 아빠 닮았다는 얘기를 아직까지는 좋아하는 제 딸 김지연, <laughs> 예, 지연아 상 받았다. 김대영, 김지연 제 우리 아이들하고 최선아 제 처하고 함께 이 영광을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부문 작품상
뼛속까지 새겨진 하기 싫지.
4등
도망가고 싶고 대라.
내부자들,
눈깔이 몇 개 있어봐요. 내가 겁내나.
도망갈 데가 없다.
동주,
그냥 끌려갈 거냐? 판 뒤집혔다.
베테랑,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이 친구들은 자네가 상해로 다 데리고 와.
암살.
10월 마지막 날 아침 10시까지 밀어보여.
네, 제52회 백상예술대상 영화 부분 작품상 수상작은 암살입니다. 축하합니다.
영화 암살은 1930년대를 배경으로 친일파 암살 작전을 둘러싼 항일운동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화려한 액션과 함께 애국심을 기반으로 한 연민과 애정, 의리부터 복수까지 의미 깊은 역사적 메시지를 남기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수상을 위해 최동훈 감독, 케이퍼필름 안수현 대표께서 자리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베테랑보다는 관객 수가 좀 덜 들었지만 그래도 암살을 사랑해준 관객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쓰기 어려웠던 시나리오를 저와 같이 써준 이기철 작가에게도 감사드리고, 그 훌륭한 세트를 만들고 촬영장의 분위기를 행복하게 해줬던 우리 스태프들, 그리고 그 세트장에 와서 영화를 찍으면서 행복해했던 저희 배우들에게도 감사하고, 그리고 실제로 저 시대를 정말 열심히 사셨던 우리의 선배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백상예술대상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네.
TV 부문, 영화 부문 대상을 시상할 순서입니다.
네, 신동엽 씨.
네.
그 1965년에 백상예술대상 1회 대상 어느 분이 받으셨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저는 사실 진짜 모르겠어요. 그걸 또 준비해 오셨어요?
네, 그럼요.
알아보셨어요?
네.
어떤 분이 받았죠? 진짜 말씀을 하니까 또 궁금하네요.
바로 영화 벙어리 삼룡이의 고 김진규 선배님이 백상예술대상의 1회 대상의 영광을 가지셨더라고요.
아, 김진규 선배님. 아, 그렇군요. 자, 52년이라는 세월이 지나 올해는 어떤 분이 또 대상을 거머쥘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올해 대상자에게는요, 트로피와 함께 르노 삼성 자동차 SM6 승용차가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자, 먼저 TV 부문 대상을 시상할 분들, 전년도 대상이죠. 나영석 PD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TVN 나영석 PD입니다. 작년에 바로 이 자리에서 영광스러운 상을 받고 오늘은 그 상을 드리러 나왔습니다. 근데 작년에 상 받을 때는 부상이 없었는데 너무 큰 차이가 작년하고 지금. 예, 이럴 줄 알았으면 삼세끼를 오래 만들 걸 하는 후회를 뒤에서 했습니다.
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또 제작하고 그걸 만들고 TV로 송출하기까지 우리 TV를 만드는 사람들의 고민은 늘 한 가지뿐입니다. 어떻게 하면 시청자들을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오늘도 그 고민을 끌어안고 회의를 하고 현장에서 뛰고 있는 우리 전국의 수많은 방송쟁이들에게 진심을 담아서 화이팅 하자고 외치고 싶습니다. 그러면 백상예술대상 TV대상 발표하겠습니다. TV 부문 대상 KBS 태양의 후예 축하드립니다.
멜로의 한 획을 그은 KBS 태양의 후예는 극한의 환경 속에서 사랑과 성공을 꿈꾸는 젊은 군인과 의사를 통해 삶의 가치를 재조명한 휴먼 멜로 드라마입니다. 일명 태우 신드롬을 자아내며 국내를 넘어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BS 태양의 후예 책임 프로듀서 백영수입니다. 태양의 후예를 사랑해주신 국내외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김은숙 작가님, 김원석 작가님, 이응복 감독, 백상훈 감독, 함영훈 감독, 유정선 감독, 그리고 송성 커플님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자랑스럽습니다. 태양의 후예가 김원석 작가님과 그리고 서우식 대표께서 그 기획의 씨앗을 뿌리고 방송이 나가기까지는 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번에 이 대상은 5년 동안 태양의 후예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한 모든 분들께 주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연가로 한류라는 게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한류가 약간 주춤한다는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태양의 후예가 방송에 나간 후에 또다시 한류의 붐과 바람이 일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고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한류의 브랜드는 지속되어야 하고 계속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그 한류의 주역이신데 제2의, 제3의 태양의 후예가 나오도록 모두 다 힘차게 나갑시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작을 맡은 유의 김우택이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실 태양의 후예는 100% 사전 제작, 또 한중 동시방송 등 쉽지 않은 여건에서 시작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주변에서 많은 걱정도 많으셨고 또 염려도 많이 해주셨지만 오직 이야기의 힘을 믿고 반드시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여러분이 과하게 또 과분하게 이렇게 사랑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작품이 성공한 것은 많은 분들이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주셨고 또 그것이 아름답게 이루어 함께 모여서 좋은 작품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할 분 너무 많은데 우리 CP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한 분 한 분 이름은 생략하기로 하고요. 앞으로 저희 회사도 또 같은 꿈을 갖고 새로운 시도를 많이 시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파트너가 돼서 또 드라마 제작 환경뿐만 아니라 더 좋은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까 전인권 선배님 말씀 가사 중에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가사가 있었는데 이제 지나간 것은 제 가슴 속에 묻고 또 새로운 꿈을 꾸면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뉴 식구들, 그리고 저희 집사람 한미미 씨, 또 한나, 한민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제52회 백상예술대상 영화 부문 영예 대상 시상에는 전년도 대상 수상자이신 최민식님과 JTBC 대표이사 홍정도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최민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JTBC 사장 홍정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최민식 씨, 지난해 이맘때쯤 이 자리에서 뵀던 기억이 있는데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글쎄요, 참 시간 참 빨리 갑니다.
<laughs> 예. 요즘 뭐 또 새로 준비하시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일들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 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예, 특별시민이라고 정치를 주제로 한 그런 영화에 지금 출연하고 있습니다.
하셔야죠, 그래도. 예.
뭐 좀 요즘 정신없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는 정치인으로 변신하셨군요.
예,
큰 활약을 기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지난해 대중문화계를 돌아다 보면 유독이나 사회 정의에 대한 메시지를 담은 수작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다 보면 나와 다른 생각, 다른 위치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 갈등하고 대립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이런 작품들이 그런 사람들 사이에 서로 소통하고 이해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요즘 정치를 주제로 한, 또 정치인들을 주제로 한 영화를 작품을 하다 보니까 무엇보다도 진짜 소통이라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은 매체를 통해서 느끼고 계시듯이 소통의 부재에서 오는 많은 부작용들, 아주 심각한 부작용들이 이 사회에 만연해 있는데, 우리가 종사하고 있는 이 대중문화 예술 분야 정말 중요하다는 어떤 세대와 세대, 계층과 계층 간의 어떤 그런 소통의 가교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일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새삼스럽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백상예술대상은 다양한 매체, 다양한 장르, 다양한 콘텐츠가 한데 어우러져서, 그러니까 드라마, 영화, 교양, 예능 할 거 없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축제의 한마당을 이루고 또 다양하게 이렇게 서로 매체 간의 소통도 이룬다는 점에서 어떤 이 백상예술대상 시상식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대중문화를 통한 소통의 힘, 저도 크게 공감합니다. 오늘 사실 이 자리에 계신 대중문화 예술 종사자 여러분들께서 그런 세대 간, 계층 간 그 소통의 창구로서 큰 역할을 해주시리라 기대를 해봅니다.
예, 그럼 올해 영화 부문 대상 시상을 해야 되는데요. 올해는 작년 수상자이신 최민식 씨께서 발표를 해주시죠.
제가 할까요?
아, 예, 그렇게 하는 것이 또 영화인들을 위해서 더 좋은 귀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근데 뵐 때마다 느끼는 건데 대표님 너무 미남이셔서 다음에는 뭐 어디 영화나 드라마에 출연하시는 거 아니죠?
예. <laughs> 예? 아유, 무슨 말씀을. <laughs> 예. 저 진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웃자고 한 얘기였습니다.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나이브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영화 부문 대상 사도 동주의 이준익 감독님.
영화 동주의 이준익 감독은 시인 윤동주와 독립운동가 송몽규의 삶과 죽음을 재조명하고 역사의 비극에선 두 청춘의 인생을 흑백 화면에 그리며 보다 큰 울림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까 발표할 때 사도 동주의 이준익 감독이라고 해서 오늘 송강호 씨가 오기로 했었는데 촬영 때문에 못 왔어요. 송강호 씨한테 감사하고 유아인 씨 고맙고, 전혜진 씨 제 옆자리에서 응원해줘서 고맙고, 특히나 동주는 흑백의 저예산 영화예요. 그런데 이런 대상을 받을 만한, 주목을 받을 만한 작품으로 자리매김 됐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감독으로서 윤동주 시인을 영화로 만들려고 할 때 가졌던 걱정과 염려가 있었죠. 누구나 사랑하는 윤동주 시인을 만약에 잘못 그리면은 그거에 대한 우려가 컸는데 결과적으로 같이 작업을 한 신현식 작가, 또 제작자로서의 역할의 신현식 감독의 힘이 컸고, 또 같이 작업했던 많지 않은 저예산 영화의 스태프들 최영진 촬영감독, 이희연 조명감독, 이준일, 이재성 미술감독, 그리고 아까 상 받은 송몽규 역할을 맡은 박정민 배우, 그리고 강하늘. 무엇보다 이 영화가 갖고 있는 의미는 송몽규와 같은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 시대에 살았던 아름다운 청년들을 지금 또 이 시대의 송몽규들에게 많은 위로와 응원을 주고 싶은 마음으로 동주가 자리매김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